어서오세요. 아빠는 식당 사장님 빠사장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 이번 영상은요 바로 무뼈 닭발 맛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국물 없이 양념을 그대로 무뼈에 바로 담아 봤고요. 깻잎, 무뼈 닭발, 마요네즈, 날치알, 초고추장, 예, 완전 꿀맛입니다. 야식집 스타일의 바로 무뼈 닭발입니다. 더욱더 이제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방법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숯불에 구워도 맛있고, 예, 팬에 볶아도 맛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요 무뼈 닭발 칠백 그램 기준 양념이고요. 먼저 고춧가루 다섯 큰술, 매운맛은 청양고춧가루 양으로 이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탕은 두 큰술, 진간장 한 큰술, 그리고 미향을 제가 두 큰술 넣어줬는데요. 만약에 뭐 가정에 미향이 없으시다라고 하시면 소주나 미림으로 사용해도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은 두 큰술, 다진 생강은 일 티스푼입니다. 생각보다 다진 생강을 넣어야지 야식집 맛이 예, 그대로 느껴집니다. 물엿은 두 큰술 넣어줬고요. 양념이 이제 골고루 이제 섞이도록 잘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콜라, 예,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 제가 같이 넣어줬는데요. 그 닭발의 양념도 잘 배이고 고춧가루 색도 빠르게 살려줍니다. 기본 양념은 이제 이게, 어, 끝이고요. 생각보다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입맛에 따라서 청양고추나 홍고추, 뭐 대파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후추, 미원, 다시다 한 꼬집씩 제가 넣었는데요. 조미료 거부감이 있다면 안 넣어도 예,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소량이지만 솔직히 조미료 제가 넣어보니까요 더욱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십 분 정도 이제 닭발을 삶을 건데요. 그동안이면 충분히 양념이 숙성이 되고요. 양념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닭발을 삶으면 되겠습니다. 닭발이 잠길 정도 이제 물은 넣어 주시고요. 월계수잎 그리고 생강, 맛술 두 큰술 같이 넣었습니다. 깨끗하게 세척한 닭발을 같이 넣고요. 요즘은 제가 보니까 뼈 없는 닭발이 이제 별도로 손질할 게 없습니다. 예전하고 달라져 가지고 상당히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씻어주면 끝이고요. 끓이면서 이제 기름과 불순물 같은 게 이제 올라오는데요. 그것만 어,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뼈 없는 닭발은 끓기 시작해서 최소 오 분 그리고 최대 십 분입니다. 원하시는 식감에 맞춰서 삶아주시면 되고요. 꼬들꼬들한 식감은 오 분에서 칠 분이 가장 좋습니다. 보통 이제 삶고 난 다음에 다시 찬물에 한 번 더 이렇게 씻어 주시잖아요. 근데 차게 식은 닭발은 양념이 잘 먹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는 뜨거운 상태 그대로 이제 건져 가지고 양념을 하고요. 양념이 속살까지 잘 배이고 식감도 쫀득해지는 이유입니다. 어, 원형 볼이나 큰 그릇에 이제 버무리기 좋게 옮겨 주시고요. 뜨거운 상태에서 양념을 그대로 버무려 줄 건데요. 닭발에 그대로 이제 양념이 잘, 어, 배어 있게 되더라고요. 골고루 이제 잘 섞이게 버무려 주시면 되고요.
어, 국물 닭발은 솔직히 뭐 집에서도 예, 많이 만들어서 드셔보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야식집 스타일로 색다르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제가 추천해 드리고요. 닭발집에 가보면 입구에 큰 쟁반에 이제 양념돼 가지고 있는 닭발 한가득씩 있잖아요. 손님이 주문하면 바로 이제 숯불에 굽거나 팬에 볶아서 줍니다. 그래서 양념도 잘 배이고 식감도 좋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바닥에 골고루 이렇게 펴가지고 식혀주시면 되고요. 식으면서 닭발이 양념을 그대로 이제 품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상태로 식혀준 다음에 숯불에 한번 예, 구워보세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 포장마차 야식집의 대표 메뉴 바로 숯불 닭발이 되는 거고요. 가정에서는 이제 편하게 팬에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어, 가열한 팬에 이제 식용유를 살짝 먼저 넣고요. 그 다음에 양파 어, 먼저 이제 살짝 볶아주는데요. 어, 닭발은 다 익어가지고 한 번만 더 예, 볶아주시면 되겠죠. 그 양파가 살짝 이제 익어갈 쯤 되면 닭발을 넣습니다. 어, 요리는 제가 항상 응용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양파 꼭 아니어도 됩니다. 다른 야채 있으시면 같이 넣어서 예, 응용하셔도 좋습니다. 어, 냉장고에 분명히 보시면 이제 방황해서 시들어가는 <laughs> 야채들 예, 활용해도 좋죠. 음, 얇게 펴서 냉동 보관한 다음에 그때그때 닭발은 볶아서 드셔도 괜찮고요. 볶으실 때 약불보다는 이제 강불에서 빠르게 조리하시기를 추천합니다. 국물도 안 생기고 예, 닭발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어, 야식집은 화력이 좋은 이제 버너에 불맛을 좀 입혀주면 더욱더 맛있겠죠. 조리 시간도 짧고 국물 닭발과는 예, 전혀 다른 맛입니다. 식어도 맛있는 네, 바로 무뼈 닭발입니다. 어, 물컹함이나 뭐 이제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식감도 상당히 쫀득합니다. 그래서 깻잎이나 뭐 대파 송송 취향에 따라서 마무리 야채는 넣어주시면 되고요. 팬에 볶지 않고 연탄불에 구웠으면 네, 더욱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은 뭐 연탄집 같은 데는 찾아보기가 정말 힘드네요. 남아있는 양념 없이 그대로 닭발에 모두 양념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글지글 주물철판에 올려도 예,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이건 제가 만들었지만 예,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꼭 만들어 보시기를 예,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그 국물 없이 촉촉한 닭발이라서 모짜렐라 이렇게 치즈를 올려 가지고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쌈닭발로 그 깻잎, 마요네즈, 뭐 날치알, 초고추장 이렇게 해서 매콤한 닭발에 날치알이 톡톡거리면서 예, 정말 맛있습니다. 그 마요네즈가 매운 양념 닭발하고는 예, 상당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숯불, 뭐 철판, 치즈, 쌈닭발 여러 가지로 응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죠? 예, 오늘도 식사 정말 든든하게 맛있게 드시고요. 건강도 꼭 챙기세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